안녕하십니까. 서울에이스치과 박휘웅입니다. 저널 인사이드로 오늘 새롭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논문은 임플란트 실패와 수술 시의 나이 2915개의 부분무치악 임플란트의 치료에 대한 연구입니다. 이 문헌은 스웨덴 브로네마 클리닉에서 30년 이상의 기간 동안 치료한 환자를 추적해서 임플란트 수술 당시 나이와 임플란트의 장기적인 실패율과의 관계를 연구하였습니다. 이 문헌을 선택을 한 이유는 전 인구의 고령화와 더불어서 70대, 80대 임플란트 환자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령자의 임플란트 치료 시에는 내과적인 질환, 신체적인 장애, 구강위생 관리의 어려움도 있고, 그리고 수술 후의 치유의 지연 등 여러 가지 걱정되는 것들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노년층 환자의 치료 시에 높은 실패율과 병발증이 이제 예상이 되는데요. 임플란트 치료를 받는 노년층이 급격하게 많아지고 있는 현실에서 예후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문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연구 방법은 1986년부터 2015년까지 약 2,400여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총 9,100여 개의 임플란트를 부분 무치악에 식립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follow-up 기간 동안의 임플란트 실패와 수술 당시 나이와의 상관관계를 조사하였습니다. 식립 시기별로 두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1986년부터 2002년까지 식립한 smooth surface의 임플란트였고, late 그룹은 2003년부터 2015년까지 식립한 임플란트인데 rough surface 임플란트를 이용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수술 당시의 나이에 따라서 네 가지 그룹으로 나누었는데요. 수술 당시 나이 분포는 14살에서 100살까지였다고 하고요. 젊은 연령대는 45세 미만, 중년은 45세에서 64세, 노년층은 65세에서 79세, 그리고 초고령층은 80세 이상, 이렇게 네 가지 그룹으로 나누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고령의 환자가 100살이었다고 하는데요. 100살 환자 하니까 제가 생각난 스웨덴 영화가 있었습니다. 제목이 창문 너머 도망친 100세 노인입니다. 바로 이것도 스웨덴에서 만든 영화인데요. 스웨덴도 인구가 고령화가 되고 있고 노년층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노년을 소재로 한 영화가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시 문헌으로 돌아와서 결과를 보겠습니다. 10년 동안의 임플란트의 누적 생존율을 보면 약 96.8%였고요. 실패율을 보면 하악에서 조금 높아서 8.2%, 상악에서는 6.1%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문헌에서 가장 의외의 결과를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노년층에서 가장 높은 실패율을 보일 것으로 생각했지만 중년 그룹에서의 실패율이 더 높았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누적 생존율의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 중년 그룹에서 높은 실패율을 보였습니다. 10년 누적 생존율의 변화 그래프를 보면 early 그룹과 late 그룹이 비슷하게 이렇게 감소하는 결과를 보였지만 약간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early 그룹에서는 젊은 연령, 중년층, 노년층에서 다 비슷하게 감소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만, late 그룹에서는 아마도 임플란트의 표면 처리의 영향 때문인지 젊은 연령과 고령층에서는 결과가 더 향상되었고요. 하지만 중년 그룹에서는 가장 낮은 성공률을 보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100명의 부분무치악 환자당 1년에 발생하는 임플란트 실패 빈도 그래프를 보면 마찬가지로 중년 그룹에서 더 높은 실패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령층으로 갈수록 더 실패율이 낮아지는 특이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문헌은 이제 부분 무치악만 이제 분석하였는데요. 같은 저자의 다른 문헌에서 완전 무치악 환자를 분석한 문헌이 있었습니다. 100명의 환자당 1년에 발생하는 임플란트의 실패 빈도를 보면 무치악 환자에서는 부분 무치악과는 다르게 젊은 연령층에서 더 높은 실패율을 보여서 약간의 직선적인 분포를 보인 것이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Discussion을 보겠습니다. 임플란트 실패는 아주 다양하고 복잡한 요인이 복합된 결과인데요. 여기서 이 저자는 이 차이를 나타낸 이유를 치아 상실의 원인에서 찾고 있습니다. 젊은 연령에서는 주로 우식, 치아의 선천결손, 외상 등으로 치아를 상실한다고 하는데 40세 이후에는 주로 치주염으로 인한 치아 상실이 더 증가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중년 그룹에서는 이제 염증에 취약하기 때문에 임플란트의 실패가 더 증가하는 양상을 보인 것으로 분석을 하였습니다. 이 문헌의 임상적인 의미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노년층에서 임플란트의 실패율이 더 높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신체적인 그런 핸디캡도 있고 치유의 지연도 있고 oral hygiene의 유지도 어려운 점이 많은데, 이는 우리가 우려했던 노년층에서의 병발증이나 실패에 대한 걱정을 조금 덜어주는 이제 다행스러운 의미가 있지만, 의외로 이제 중년 임플란트 환자에 우리가 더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노년 환자층에서 실패율이 낮은 것은 다행스러운 일이지만 중년에 비해서 이제 노년 환자에서 여러 가지 핸디캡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해서 노년층에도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저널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